양이은 산국수.
0532님 소화진 타투.
아, 일단 근데 이분들이 약간 해석을 하셨네, 초록색으로.
예, 안 가도 되는데.
오늘은 충북 단양의 친구 집에 왔다. 여기는 가산리라는 마을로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도락산이고 앞에는 정원을 아주 예쁘게 해놨다. 이 수석들도 아주 예쁘고 잔잔히 음악이 나오면서 나무는 참 예쁜 나무들, 진달래가 필 듯 말 듯 아름다운 이곳, 머물고 싶은 이곳. 집안에는 말봉지. 라디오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구나. 아름다운 이곳, 내 고향이었다.